하자는겨 말자는겨.
돌 안 내리고 왔네? 돌렸어야 되는데.
아, 하고 싶은데 무서운 뭐 그런 거예요.
편지가 연애 안 나와서.
이랬지.
해골이에요.
매드하세요. 매드하세요.
회수했다. 외침 끝났어.
나 죽었어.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지금 제가 위험하거든요.
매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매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매드하세요.
이거 뭘 해줄 수 있는 게 남아있는 게 없네.
매드하세요.
어쩔 수 없어.
매드하세요.
쟤 언제 뛰냐? 씨.
그럴까?
매드하세요.
한 번 뛸 때 안 됐나?
바닥 조심하세요.
될것 같은데.
졸로 뛰네 이게.
그냥 전파를 할게요, 딱.
감사해요.
뭐야? 쉽네.
내가 어려운데?
그건 당연하죠.
마무리 더 하자 이렇게.
어?
그런데 쿨기 다 안 썼어요.
잠깐만요.
저희는 눈속으로 제가 땡겨드릴게요.
채수가 뭐에 터졌지? 뭐가 겹쳐서 들어왔나?
끝났어요.
아니에요. 땡긴 거예요.
던진 거야.
아, 땡긴 거예요?
글레이브 던진 거야.
뒤에서 내려올 거예요 이제.
잠깐만.
이거 밀어줄 수 없죠, 근데.
네, 잠시만요. 나 죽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래 보여요, 방금.
네.
바닥 조심하세요.
맨날 죽는데.
아, 근데 방금 진짜 죽을 것 같긴 했어요.
응.
산개하세요.
잠깐만, 라면님.
응.
네.
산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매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매드하세요. 차단.
아,
잠깐만.
산개하세요.
모으는 게 없네.
괜찮아요.
없어도 돼.
하고 있어요.
산개하세요.
아,
바닥 조심하세요.
출혈해지 없어요.
로마 조심.
산개하세요.
왠지 여기야. 아니네. 와비.
와.
그 텐들리 옆에 있으면 암살당해요.
아, 방금. 아, 죄송합니다. 전에 그건 진짜 죄송합니다.
산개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냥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라서.
오, 오.
바닥 조심하세요.
그럴 수 있지.
왠지
아, 온다.
네.
텐들님한테 갈 것 같아서 구출했는데. 어?
근데 애들 할것 같은데.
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잠깐만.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너 너무 무서워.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위험해. 안 돼.
힐러 없어, 안 돼.
아, 여기 왜 이렇게 좁아요, 길이.
야, 여기로 가자.
그냥 뛰자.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냥 덕분에 쿨기씨가 맞췄다. <laughs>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제발 백대마. 날 죽이지 말아다오.
이거 왜 안 돼, 이거? 됐다.
매즈하세요.
어우, 저 화야스 뭐 날라오는 거 겁나 싫어.
이거 위에서 잡게?
네.
아, 이거 안 잡아요, 밑에?
아니, 이거 순서를 좀 바꿀게요. 이거 중고 붙이기에는 얘네가 더 나은 것 같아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옆에 애들 안 나게 조심하세요.
아, 그러니까 났는데?
어머, 애들
아, 그건 났잖아. 그거 봐. 이렇게 난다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오케이.
또 나가면서 그걸 그랬어.
이것도 저에게 주시는 시련이라고 생각하고,
매주 하나 됐고. 그럼 저도 감금 하나 하고.
어, 짤 새는 거 봐.
어떻게 가까이 가고 싶은데.
이제 와야 돼요. 어떻게든.
매즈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오우씨, 불바닥 진짜. 너무하네.
아, 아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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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니.
아,
한번 더 해주실래요?
하는 중. Yes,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이게
바닥 조심하세요.
네.
저 오른쪽이
매드하세요.
위험하다. <laughs>
아, 더 나오는 된다.
뛰어오셔야 될 듯?
뛰어, 낄게요, 이거. 뛰어서 가라.
네.
그냥.
이거는 뛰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전투가 리셋되진 않을 거니까 일단 합시다.
바닥 조심하세요.
해도
프라임님 뒤에 로머 조심. 저것도 왜, 뭐야?
이거 매즈 깬 거예요.
아, 매즈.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하나 데려가줘.
아, 씨. 없네.
도발이 쿨이.
뒤에 애들 왔어요.
이거 나만 죽으면 돼, 나만 죽으면 돼.
바닥 조심하세요.
죽으면 우리 전발 없잖아.
어.
잠깐만.
바닥 조심하세요.
거의 다 안 잡았나?
아직 남았어요.
조금 남았어.
한 번 더 뛰지 뭐. 똥개 피한다고 살짝 안쪽으로 붙었더니.
차단.
이게 우리 처음에 저 왼쪽으로 진입할 때도 똑같은 건데
차단.
이 오른쪽에 애들이 애드가 너무 애드 범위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바닥 조심하세요.
아예 더 나가서 잡았어야 돼.
아예 저기 그러니까 두 번째 세 번째 세 마리 붙여서 데려온 거 있잖아요.
네.
걸로 우리가 글로 갔어야 됐어. 할 거면.
그러니까 다 나갔어야 되는데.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아, 미리 MDT에 공유하고 얘기하고 갈 거예요.
테마 오브 라이프.
음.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그만해.
바닥
아, 미친.
안 돼.
조심하세요.
너무 계속.
아, 그냥 안 뛸래 이거는.
네네.
블러드는 오겠네.
부활을 해야 되지 않, 아.
블러드가 오면 안 되는 건데.
부활산이.
아니요, 시간 블러드 시간은 되는데 데스 때문에 시간이 뒤로 밀린 거라 이거는 한 번씩은.
어, 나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바닥 조심하세요.
아, 됐어, 됐어.
지금은 돼?
이제 됐어.
차단.
아, 깜짝이야. 요즘 한동안 안 멈추더니.
곧 광역 데미지.
잠깐만요. 해제 좀 늦게 할게요.
네. 다음 광딜 때 어둠 빨리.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곧 광역 데미지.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와, 너무 아파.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는 금방.
곧 광역 데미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진짜 죽어, 진짜 죽어.
안 아프다 하면 안 죽는 거야.
근데 방금이 좀 애매한 타이밍이라 필쿨기 쓰기엔 다음 우리의 못 쓰고.
네, 시축, 아니 뭐야, 신축 주셔가지고.
차단.
저도 뭔가 좀 아껴놓으려고 하다 보니까 마지막이라.
<clears throat> 세물이죠, 여기.
네.
오른쪽?
네.
Hammer of Light.
블러드 템틀님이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뭐야, 네 마리예요?
네, 네 마리예요.
어우, 큰일 날 뻔했는데?
아, 세 마리인 줄 아셨어요?
네.
얘기를 안 했나? 얘기를 안 했군.
아니, 내가 물어봤잖아, 오른쪽이냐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거 그렇게 말하면 아실 줄 알았어.
바닥 조심하세요.
저 근데 오른쪽은 한 번도 안 해보긴 했었어요.
아, 이게 맨날 인원이 바뀌니까.
아, 근데 뭐, 뭐야. 내려온다. 살렸으면 됐지. 아니, 왠지 오늘은 좀 힐을 넉넉하게 하고 싶었는데 다행이었다.
왜 안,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찾아볼 거 엄청 많거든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 왕쌤, 저 이것만 하고 사탕 한 번만요.
바닥 조심하세요.
근데 이제 안 보겠다. 감사해요.
<clears throat> 아직까지 시간은 되죠?
뒤로 착착착착착 잘 되면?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했으면 다 했지.
침묵 넣을게요.
무적이 1분이라 첫 번째 5개 거 쿨이 안 될 거야.
네.
두 번째 건,
저 최대한 안 밟을게요.
다 같이 밟고.
두 번째 건 할 수 있을 거고.
네네네.
힐 좀 끊어갈게요.
네. 한 번 더 안 보려나? 신성화 깔고 있는 애. 나이스.
40초 될래나?
애매하니까 그냥 두 번째 하실까요? 올 것 같긴 한데.
응.
바닥 조심하세요.
가까이 미리 가지 마세요.
조금 벗어나 있고.
제가 하나 할 거예요.
차단.
아, 하나 했어.
네.
어우, 디버프 왜 이렇게 오래 가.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핸들링 이번에 무적 쓰지 마. 아, 저 생명기 쓰지 마. 희손 줄게.
네.
1번에 그냥 내가 밟을게.
네네. 그럼 뭐 가까이 가지 마시고.
차단.
자자자자자자.
어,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laughs>
멈췄어, 멈췄어. <laughs> 멈췄어, 멈췄어.
아니, 이거 뭐. 뭐야?
아, 너무 웃기네.
멈췄어. 아, 아니, 나도 보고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있었다고.
방금 한 번 더 들어가면 세 명이 사라질 것 같긴 했어.
어, 그래서 멈췄다고.
<laughs>
어, 나도 놀랬네.
원래 이 정도였나?
아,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차단.
방생도 밟으셨구나.
응, 하나씩 다 밟았어. 아, 아까 앙쌤 생선 뽑아준 거 나 안 먹었구나.
바닥 조심하세요.
아씨, 까먹었다.
이번에 다 밟아야 되니까 밟고 나서 어둠 깔고 모여 있을게요.
이번엔 다 같이 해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일단 밖에다 깔고 바닥에.
후.
기다려줘요, 기다려줘요.
응,
됐어요.
네.
가도 돼요.
하나씩 밟게.
차단.
어둠 깔고 따라갈게요.
오케이, 다 들어갔어.
디버프 3, 2, 1 끝났고.
아휴, 그걸 끝나고 나 제작하면 3개 해놨거든?
바닥 조심하세요.
아, 오케이. 완전 세팅 다 갈아엎으려고 하는구나. 미리 가지 마세요.
세팅 갈고, 예, 세팅 갈고 저녁에 돌자.
네. 이번 안 밟아도 밀 수 있나요?
6천만. 될 것 같긴 한데 애매하다.
모르겠는데.
왜냐면 그냥 내가 밟을게.
하방.
나도 밟았어 그냥. 나 죽겠다.
<laughs> 무슨 소리죠? 아니, 이거 디버프 왜 안 없어져? 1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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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조.
아,
안 들어가야지.
선생님! 아니, 나 채소 터지면 탱 안 할 거야.
쌤 미안한데 올라가서 석 한 번만 더 뽑아줄래요? 미안해.
에 깔고 있어 안 그래도.
나 까먹었어.
뭐야 돼?
미안해.
나는 저거 냄새 하면 무조건 깔아야 돼. 내가 먹어야 돼서.
그치, 그치.
쏘리 쏘리. 나 아까 아리가 달라고 했을 때 뽑았을 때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깜빡했어.
사실 그 직전에 1렘 잡고 앙쌤 한번 까셨는데 저는 그때 빼먹었거든요. 그랬더니 다음,
아니 나는 어차피 냄새 전투 끝나면 한 개씩 무조건 깔아.
네.
내가 1분에 한 번씩 먹기 때문에.
아니, 앙쌤이 계속 뽑아야 되긴 하겠구나.
바닥 조심하세요.
필요하구나. 오!
잠깐만요.
저게 영샘 까는 거랑 내 생성 만드는 시간이 똑같아.
음. 와, 이번 철퇴를 쓰게 만드시네.
최수 있잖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채소를 쓸 때까지 버리는 거예요?
그래 원래 죽기도 연옥 터질 때까지 힐 주는 거 아니었어.
아니, 누가 그런 말을 만든 거야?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피통 30% 밑으로 가야지 애들이 이제 보게.
원래 탱커들은 그런 무적기도 다 풀링 방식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알려줘.
탱커가 아니신가 보네요.
네. 저는 연약한. 다시 말할 시간도 없네.
바닥 조심하세요.
정령 이번 정화 쓰고 터질 거예요.
하방.
빼요. 이거 쓰고 터질 거야.
오, 야. 한 번만 줄래요? <laughs> 뭐죠?
계속 주고 있어요.
아, 어,
찍히를 주고 있었어.
쟤를 오래 살려주면 안 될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얘 한 번 더 쓰겠다, 그럼.
어, 잠깐만. 오.
아이고.
나,
3명 살렸어.
뛰어 뛰어 뛰어.
아, 이거, 찍히라느라 다 빠졌었어.
바로 일어나요? 네, 일어나.
아,
저도 인지를 못하고 있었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개새끼야.
조금 빡세게 힐해볼게요. 그냥 빠듯하게 하셔도 돼요.
일단 제가 못 갈 것 같아요. 연발, 연발?
연발 샌다! 와우.
어격으로 끄는 거라서 이게.
어, 잘랐어요, 제가.
아, 저 쿨이에요. 와우.
아이고, 나 날라간 타이밍이었는데.
와.
겹쳤네.
아, 시야가
와, 대박.
당신이 대상입니다.
보였구나, 살짝. 벽 뒤로 숨었는데. 좀 더 벽 뒤로 잘 숨어야겠네, 이제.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어, 잠깐만.
어,
나, 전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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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고.
아, 저기 서서 시전을 하네.
다음에 뭐 잡아야 되죠?
처음에 저거 로머몰이요.
로머 5마리짜리.
로마 붙이죠. 보면 붙이죠, 그냥.
네.
바닥 조심하세요.
시간은 좀 모자라겠구나.
음,
클라임.
차단.
아이고, 안 찍고 왔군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저예요?
나이스. 이거 꽂힐 때 빼야 되겠다.
저도 저 쿨이에요. 오, 좋았다.
아, 나 이번에 내 살 수 있나? 잠깐만요.
블러드 써야 되나? 생존기가 없어.
그러면 써보시죠.
너도요?
어, 쓰자.
네.
잠깐만. 됐다. 잡아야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오오오. 이거 다 잡아야 되거든요. 저 뒤에까지. 잠시만요. 어글 잡혔는데?
뭐야?
응? 뭐가요?
어글이 세 마리가 됐어.
외생긴 넣어놨어.
아,
동시에 세 개가 나가는데? 그래서
하단.
근데 그래도 막 평타는 별로 안
당신이
네,
맞으신 것 같은데.
대상입니다.
평타는 급하게 스턴 걸고 막 된 것 같은데. 빨리, 빨리 꽂아.
됐어, 빼.
가죠. 3분? 충분하네.
박테리 해보자.
살짝. 핸들링 살짝 더 했. 네. 아니, 아니, 앞에 말고 왼쪽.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왼쪽!
바닥 뛰어느라.
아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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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있으면 힐을 어떻게 주냐!
여기 써달라고. <laughs> 여기 써달라고.
고개 돌리세요.
돌려야 돼요?
각도를 못 맞추겠다고.
돌려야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각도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들 진정하세요.
두 용이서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개웃기네. <laughs> 앞에 갔다 뒤에 갔다 앞에 갔다 뒤에 갔다. <laughs> 진짜.
고개 돌리세요.
돌려야 돼요?
잠깐만, 힐 하고.
바닥 조심하세요.
올라가면은 제 반대쪽은 푸님이 막아주실 거죠?
곧 광역 데미지.
네.
일단 팬들님은 딜 하시고 혹시나 그거 안 되면 지원만 해주세요. 일단 딜부터 하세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딜이 급하니까.
고개 돌리세요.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오퍼.
올라갈 준비하죠. 관문이 있으니까.
바로 가시죠.
2차 오겠다 이거.
사방.
걔네 이제 약간 delay 걸려서 와가지고 다 안 걸리겠다.
오케이. 2차 안 와.
아, 다 걸렸네.
2차 안 와. 끝났어.
혹시 와도 지원할 게 아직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안 죽으면 될 것 같거든 이거.
돼요, 돼요. 충분히 돼요.
이거 눈뽕 때 생명기 써야 돼.
네.
곧 광역 데미지. 고개 돌리세요.
이거 내면 열정 들어가 있어. 눈뽕 때 생명기 써야 돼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다음 눈뽕 만약에 보면 텐들님한테는 희손 줄게.
네.
곧 광역 데미지.
내면 열정 들어가.
고개 돌리세요.
고개 돌리고.
바닥 조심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바닥 바닥. 오, 겨우 했다.
고개 돌리세요.
베이스.
오, 겨우 했다 씨.
해나셨어요. 아, 사고가 너무 많이 났다. 죄송해요. 미리 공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시끌됐네요.
네.